오늘의 이야기, 기다려온 변화.
Copycat, cherry picker의 시대, 이제 안녕, 잘 가.
라탄 가방과 김장조끼.
중국 사입의 시대는 중국 도매가 뿜어내는 상품을 빠르게 찾는 것이 노하우였어요. 중국 도매 시장 정보가 모두 오픈되면서 전문업체들이 멸종하고 물류 사입업체가 모든 핸들링을 하는 시대가 됐죠. 그러다 보니 동대문 도매도 사허에 가서 사입하고 쇼핑몰도 사허에 가서 사입하고 지방 오프라인 사장님들도 사허에 가서 사입하는 상황이에요. 지금까지는 괜찮았지만 작년에 김장조끼 속도 보셨나요? 이젠 사입만 해서는 어려운 시대예요. 라탄 가방 유행은 서서히 상품 가격이 내려갔는데 김장조끼는 2년이 안 걸렸죠. 쿠팡부터 네이버까지 중국 사업자 모시기에 나섰고 미국 아마존 상위 셀러 10,000명 중 중국 사업자 비중이 절반을 차지한다고 해요. 미국 셀러분들의 파일을 가져왔듯이 같은 방식으로 한국 플랫폼에서도 파일을 가져갈 거예요. 그동안 너무 긴 설명이 필요했는데 이젠 바로 코앞의 변화라서 설명이 필요 없죠. 지금까지 묵묵하게 중국 제작의 노하우를 쌓으신 분들, 원단 정보, 부자재 정보, 한국 의류 제작 생산관리 시스템처럼 해외에서도 활용하는 분들의 시대예요. 반면 사입에만 투자하신 분들은 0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중국에서 기본을 강조하는 이유는 스스로 이동 원부자재 정보는 각 회사 in-house 자료로 있어야지 독립된 구조로 안전하기 때문이에요.
노하우가 필요한 시대.
저의 이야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데 각자 카드가 있는 업체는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기를 바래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스스로 만든 자료는 당연히 소중한 거예요. 그동안 어느 포인트 때문에 원부자재 기획 협력이 안 된 것인지 저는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 부분을 풀어가는 프로젝트가 광저우 의류제작 마스터 도매팀의 미션이에요. 궁극적으로는 해외 시장과 중국 시장 겨냥을 위해서 의류 제작에 진심인 분들을 찾고 있어요. 그동안 필드에서 교통체증을 유발하는 copycat cherry picker분들, 중국 업체와 서로 발목 잡고 치킨 게임하면 무너질 거예요. 再见. Copycat 업체 외형은 커졌지만 진심은 없었던 의류업체는 의류 자체 제작 노하우가 약해요. 이 변화에 방향키를 돌리지 못해요. 타이타닉처럼 빙산을 발견한 후엔 늦은 거죠.
타오바오에서 아마존에서 그리고 한국에서도 큰 흐름은 비슷해 보여요.
이리저리 비교보다는 오래오래 자료를 지키고 중국 시장을 활용하는 시대를 기다려왔어요.
1차선으로 달리기 위해서는 신뢰가 기본, 실력이 필수입니다. 함께 공부해요.